오늘 무슨 날이게요? 1일차요. 저의 백수 1일차. 너무 너무 좋아요. 이런 낮에 사실 점심 먹으러 나오지 않는 이상 어디 이렇게 갈 일이 없거든요. 뭐 외근을 나가지 않는 이상. 근데 자유기 때문에 지금 어디든 갈 수 있어요. 그냥 광화문을 가보려고 해요. 햇빛도 좋고 공기가 좋잖아요. 그래서 조금 걸어가지고 광화문 카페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광화문에 왔습니다. 생각보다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버스 타고 왔고요. 이제 퇴근 시간이 거의 다가오기 때문에 집을 가야 되거든요.
결국 다 지키질 못했어요. 내일은 이제 현실적인 계획을 좀 세워보려고 해요. 저희 우정템을 좀 알아봐야 돼요. 근데 제가 백수니까 제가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네, 내일은 이렇게 세 가지만 해보는 걸로 할게요. 과연 이 체크리스트에 모두 체크를 할 수 있을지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수 2일차예요. <laughs> 지금 눈이 약간 시려워가지고 오늘은 어제 이제 계획한 대로 명동을 먼저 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아침 10시에 집에서 나오지는 못했어요. <laughs> 오늘 가서 할 일은 친구들이랑 우정템을 좀 알아봐야 돼요. 당장 내일이어가지고 그냥 4개를 세트로 구할 수 있으면 그냥 무조건 사면 될 것 같아요. 그러고 명동 갔다가 이제 전 동대문으로 넘어갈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그럼 이제 카페 가서 <laughs> 작업을 좀 하는 걸로. 명동에 왔고요. 저는 노노샵으로 가볼게요.
이만큼 친구들 거를 다 샀어요. 명동에서 볼일을 다 보고 이제 동대문으로 넘어왔는데요. 그 사이에 머리를 풀었어요. 왜냐면 거기서 이제 비니를 좀 써보려고 다 해간 머리였는데 다 풀고 비니를 몇 개 써보고 거기서 두 개를 샀어요. 날씨가 너무 추워서 아까 산 비니를 바로 썼어요. 딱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모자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아마 내일 또 쓸 것 같아요. 어차피 내일이 여행 첫째 날이거든요. 근데 잠만 자는 일정이어가지고 사실 뭐 꾸밀 것도 없어서 그냥 이렇게 모자 쓰고 헤어는 따로 손질 안 하고 가도 될 것 같아요.